오늘은 거봉포도, 백포도와 예, 저기 가지색 백포도와 그냥 보통 포도 예, 자색을 예, 끓여서 믹서기에 갈아서 끓이고 있어요. 끓이고 있는 중에 예, 딸기가 들어와서 딸기를 같이 넣어서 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거품이 좀 나는데요. 거품 나는 건 다 끓이고 난 다음에 열이 식으면 좀 가라앉기도 하지만 너무 많이 날 때는 예, 유독성이거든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걷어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걷어서 예, 뿌려 주시면 되는데, 이 끓이는 양이 있어요. 설탕을 넣되 얼마치 끓여서 물을 많이, 그 제국물을 일 밀리미터도 예, 물이나 이런 건 들어가지 않고 끓인 다음에 이 용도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 떨어지면 여섯, 일곱, 여덟 떨어지죠. 이건 지금 묽은 거예요. 다섯이 떨어질 때, 음, 잼을, 예, 불을 끄면 용도가 맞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그러면 짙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끝나버려요. 이게 지금 한 여덟 번은 떨어지거든요. 근데 끝날 때 불을 꺼주시면 용도가 맞겠습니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아직은 한 삼십 분 더 끓여야 돼요. 그래서 이 유리병에다가, 이 따까리 있는 유리병에다가 뜨거울 때 넣어 놓으시고 잠그면은 일 년이 돼도 방부제 한 점도 안 들어가도 상하지 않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지금 좀 떨어지죠? 그랬을 때 예, 더 끓이시면 돼요. 예, 백포도하고 보통포도를 거봉포도예요. 씨가 없지만 예, 얼김에다 받치지 않고 다 먹는 거기 때문에 포도 씨는 먹어도 되기 때문에 씨가 없어요. 얘는 씨도 없는데 예, 그냥 갈아가지고 껍데기채 받치지 않고 그냥 끓여서 이렇게 걸쭉해요. 좋지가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 먹는 데는 아무 도움이 예, 나쁘지가 않고요. 나중에 떡을 한다든가 케이크를 한다든가 이게 넣어서 예, 좀 만들어 잡숴도 돼요. 다용도로. 이렇게 빵에도 잼으로 이제 좀 묻혀서 잡숫고요. 식빵 같은 데 얹어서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지금 거품이 나면 약간 옆에 거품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요. 그거는 삭기도 하지만 많이 끓어도 생기면 이렇게 얇은 주걱으로 이렇게 건져서 버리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지금은 예, 거봉 포도와 딸기로 잼을 만들고 있는 과정입니다. 모든 물건은 끓으면 잘 타지 않아요. 안 끓을 때 타는 거거든요. 예, 사람들은 끓으면 많이 타는 거 아는데 안 탑니다. 이렇게 약불로 해서 이렇게 꾸준히 끓이세요. 센 불 하지 말고. 용도가 똑같다고 해도 더 달지 않아요. 확 끓이면 쓰고. 근데 이렇게 은근한 불에 끓이면은 아주 똑같은 양의 단 걸 넣는데도 더 달아요. 거봉포도는요, 그냥도 기가 막히게 달아요. 단데 잼을 하기 위해서 설탕을 넣었어요. 왜? 그래야 오래 놓고 먹는 방법이 되죠. 딸기와 거봉포도와 잼을 만들고 있는 과정입니다. 감사합니다. 강남영석방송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셔서 맛있게 해서 잡숴보세요. 감사합니다.